전국에 계신 문화일보 애독자 여러분, 그리고 문화일보 유튜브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문화일보 유튜브 허민의 뉴스쇼를 진행하고 있는 문화일보 허민입니다. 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 화요일입니다. 네, 날씨는 다소 흐리지만, 에, 이제 봄에서 이제 그 좀 살짝 여름 그 분위기를 내는 날씨. 네, 뭐 미세먼지는 오늘 좋은 것 같고요. 활동하기엔 좋은 날씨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모쪼록 건강하시고 안전하시기를 거듭 기원을 드립니다. 오늘 오월 이십일 화요일 허민의 뉴스쇼 처음 여러분과 함께 마주할 주제는 이준석 특단의 결정 초읽기 들어갔다라고 하는 내용과 함께 여러분 모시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준석이 어, 개혁신당 후보죠. 이준석이 어, 엊그저께인가요? 어저, 예, 그 채널A, 채널A에서 인터뷰를 하면서 아, 이게 선거 대선 승리를 위한 특단의 방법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했죠. 그리고 나서 이 특단의 방법이 뭘까를 놓고 여러 가지 이제 뭐 억측 또는 추측, 관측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시점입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뭐 단일화 문제에 대해서는 이준석 후보가 이제 계속 이제 선을 긋고 있어요. 뭐 오늘 아침에도 사실은 이제 단일화라고 하는, 김문수와의 단일화라고 하는 거가 구태로 보일 거다. 그래서 이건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다는 얘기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 강하게 부인하면 부인할수록 그 내막에 뭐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스스로 특단의 방법이라고 하는 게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이러저러하게 정치권에서 취재해온 취재 종합 결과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 소위 김문석, 김문수 후보와의 후보 단일화, 그리고 이제 아, 막판까지 지지율이 이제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드롭, 에, 후보 사퇴를 하는 거죠. 아, 그리고 이제 완주, 이 세 가지를 놓고 깊은 고민에 빠졌다. 아, 그리고 이제 후보 투표 용지가 인쇄되는 게 이십오 일이기 때문에 오늘이 이십 일이죠. 이십 일이니까 이제 나흘 남았는데, 나흘을 앞둔 초읽기에 들어갔다. 특단의 방법, 특단의 결심을 위한 초읽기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을 어, 제가 취재를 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있는 겁니다. 아, 어쨌든 그동안의 단일화는 아니다라고 선을 그어왔죠. 어, 어저께입니다. 서울시 오세훈 시장이 주최한 약자와의 동행 행사에서 김문수 후보 그리고 이준석 후보가 나란히 앉아가지고 웃는 얼굴로, 어, 그때 이제 이준석 후보가 김문수 후보에 대해 굉장히 덕담을 많이 해놨습니다. 그 김문수 후보의 삶을 존경한다. 아, 그 노동운동부터 인권 제화운동 했던 그 삶을 존경한다. 아, 그리고 이제, 예, 소위 이제 윤석열, 어, 전 대통령의 계엄과 탄핵 국면에서 보여준 여러 가지 당내, 어, 불쌍스러운 아, 이 권력투쟁 모습이 있었는데 이런 권력투쟁의 책임이 없는 분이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김문수 후보를 이제 높이 띄워줬던 모습 여러분 기억을 하실 겁니다. 어쨌든 제가 볼 때 이준석 후보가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이 판 가만히 놔두면 이재명 후보의 뭐 압도적인 승리가 솔직히 뭐 예상되는 이 판, 그 압도적인 승리를 예상하고 이미 입법 권력, 뭐 지금 뭐 울산의 김상욱 국민의힘 의원이 어, 민주당에 입당을 하고 지금 유세장마다 따라다니면서 지금 뭐 이재명이 진짜 보수다 뭐 이러고 있는 이런 상황. 그래서 민주당 의석이 이제 백칠십일 석으로 다시 늘고 소위 좌파 진보를 합하면 지금 백구십 석, 백구십 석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압도적인 의석을 가지고 이제 지금 의정 폭주를 계속하고 있는, 그래서 입법권을 장악한 상황에서 행정 권력을 바로 눈앞에 두고 있고, 사실은 행정 권력이라는 것이 모든 권력을 포괄하고 있는 거니까 현재 대한민국의 대통령제 하에서는 말이죠. 이재명 후보는 그렇습니다. 이게 당선이 된다면, 만약에 이번 이십일 대 대선 육삼 대선에서 당선이 된다면 당선이 되는 날부터 자기의 퇴임 후를 걱정하기 시작을 할 겁니다. 내가 오 년 뒤에, 오 년이 될지 사 년이 될지 삼 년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내가 퇴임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 나는 사법 리스크 다시 또 옥죄어오는 사법 리스크에 어, 네, 네, 몰릴 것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지금 민주당이 이제 이재명 뭐 면소법, 면죄법, 그죠? 그 현직 대통령에 대한 재판 중지법 뭐 이런 거 뭐 온갖 것, 조희대 탄핵, 뭐 청문회 다 준비하고 있고 실제로 그 몰아붙이고 있고 이미 상정된 법안들 많이 있고요. 그래서 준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입법 권력과 행정 권력과 사법 권력 이렇게까지 주게 되면은 절대 권력, 뭐 사실상 독재 체제와 비슷한 절대 권력을 갖게 될 텐데 이거 막아야 된다. 이준석 후보는 분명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어, 지난 엊그저께가 되겠네요. 어, 일요일 날, 예, 밤에 여덟 시에 했던 그 티비 토론회 첫 번째 아, 티비 토론회에서도 이준석 후보는 그걸 분명히, 어, 담고 있었던 것으로 보였고요. 그래서 이 판을 바꿔야 되겠다는 생각은 확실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티비 토론회에서 굉장히 달라진 모습을 보였다라고 하는 건 여러분도 아마 많이 느꼈을 겁니다. 제가 뭐 시종 일관, 아, 이렇게 지켜봤는데, 첫 번째는 이준석 후보는 그동안에 저게 가짜 보수 아니야? 이게 보수의 탈을 쓰고 사실은 이제 뭐, 뭐 이렇게 흔들고 있는데 뭐 이런 얘기들 많이 듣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번 투표 토론을 보니까 아, 이게 보수의 본색을 드러내고 있구나. 이준석 후보가 진짜 보수 후보가 맞구나. 일단 뭐 김문수 후보와 여러 가지 정책적 측면에서 맞아요. 예, 경제, 경제 토론회였는데 경제 문제, 뭐 이게 북핵 문제도 나왔죠. 여러 가지 이제 걸려 있으니까. 북핵 문제, 뭐, 어, 그 대외 정책 문제, 또 정치적 관점, 이걸 보면 보수 후보, 보수의 본색을 드러났다라고 하는 것 첫 번째. 두 번째 확, 확인된 건 뭐냐? 네, 바로 김문수 후보와 공동전선을 펴자라고 하는 거를 굉장히 확인시켜줬다. 이 공동전선은 뭐 당장 뭐 단일화를 하자는 얘기가 아니고 그 뭐라 그럴까요? 예, 김문수 후보가 던져주면 이준석 후보가 그냥 강스파이크를 날리는 식의, 아, 그런 식의 이 토론회가 진행이 돼서 이재명 후보가 땀을 뻘뻘 흘리게 만드는, 어, 실제로 뭐 이준석 후보가 전 제일 잘했다고 봅니다. 예. 토론의 기술, 뭐 소위 말하는 저 시세말로 말빨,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논리를 얽어가는 그 이, 이, 구조화된 이해, 논리적 언변, 이런 것들 아주 뛰어났고요. 일 차 티비 토론에서 저는 제가 볼 때 김문수와 이준석, 이준석과 김문수 간의 협치 모델 같은 것이 하나 만들어졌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저께도 뭐 세종대왕, 세종대왕이 아니라 이순신 동상 앞에서 이제 그 또 유세를 했는데 기자회견을 했죠. 하고 유세 겸 기자회견을 했는데 거기서도 이제 남한산성이 아니다. 지금 우리의 상황은, 어, 이 보수의 상황은 남한산성이 아니라 명량해전이 돼야 된다. 예, 열두 척의 배로 삼백 척의 왜선, 뭐 이재명의 민주당이 삼백 척의 왜선이 됐군요. 을 물리치는 명량해전을 임하는 자세로 싸워서 반드시 승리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 이준석 상당히 달라진 모습을 보였다. 근데 왜 이렇게 그럼 달라졌을까? 어쨌든 뭐 물론 아직은 단일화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달라진 모습은 일단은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이 워낙 압도적이고요. 네, 오십 퍼센트를 넘나들고요. 안 돼도 뭐 사십칠 퍼센트, 뭐 많이 넘으면 오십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까지 나왔다는 여론조사가 있다고 하는데, 그런 속에서 어, 이 김문수와 이준석 이 두 후보는 지지율이 극도로 정체 현상을 빚고 있어요. 물론, 물론 리얼미터 어저께 발표한 조사에 따르면 그 전주보다 김문수 후보는 약 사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정도 오른 것 같고요. 어, 이재명 후보는 약 일 점 구 퍼센트 포인트가 빠졌죠. 이준석 후보도 약 일 퍼센트 포인트 오르긴 했어요. 그런데 이거 가지고는 여전히 두 자리 숫자 대수의 이게 이 표차, 지지율 차가 있기 때문에 이 지지율로는 지금 안 된다. 예. 그래서 각자 도생으로 나가서는 안 되겠다. 네. 특히 이준석 본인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이게 그 이 출정식하고 어떤 유세를 벌이고 또 뭐 이게 하여간 뭐 말 잘하겠다 이렇게 해서 쭉 다니면 젊은, 바-, 젊은 바람 일으켜서 한국 사람들이 유-, 유나, 유달리 이렇게 유난히 좋아하는 것이 이제 something new 아닙니까? 그런 것들을 했었는데 지지율이 안 오른다는 거죠. 혹시 그 지지율 그래픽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네. 요것이 이제 오늘 매일경제신문 맞습니까? 네. 어, 어제자인가요, 이게? 아, 조사는 어제자고 아침 보도는 오늘 아침 보도죠. 네, 매일경제신문에 삼자 대선 후보 지지도 나오는데 이재명 사십칠 점 칠 퍼센트, 김문수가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이준석이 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이준석과 김문수를 합하면 사십일 점 일 퍼센트가 돼서 그래도 육 점 육 퍼센트 포인트를 뒤지는데요. 단순 합계를 해도. 그러니까 특히 이준석 후보는 이게 육, 칠 퍼센트 포인트, 아, 퍼센트의 지지율에서 거의 변동이 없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 이런 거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두 번 말씀드린 일이 있지만 한국 대통령제에 있어서의 대통령 선거의 특징은 막판으로 갈수록 딱 한 가지입니다. 사표 방지 심리가 발동하기 때문에 유력 두 후보, 특히 이제 거대 여야 정당으로 나눠지게 돼 있습니다. 투표 양극화라고 하는 거는 이게 제삼 지역에, 제삼 또는 제사 지역에 있는 플랫폼에 있는 후보들이 나빠서 싫어서 미워서 못나서가 아니고, 아, 이건 저 해봤자 사표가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저 이게 보수와 진보, 좌파, 우파의 어, 양대 후보들한테 몰아줘야지, 이런 심리가 발동되게 돼 있어요. 지난 이십이 년 대선 때 거의 이십 퍼센트까지 육박했었던 안철수 후보가 제삼 당으로 나와서 끝까지 하는데 결국은 일주일 앞두고 여론, 저, 여론조사 이제 이 공개 꽉 찬 시점에 발표된 여론조사에서 육 퍼센트인가 지지율을 받아가지고 결국은 이제 마지막 토론회 끝나고 나서 윤석열과 단일화했던 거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의 목표는 이제 오늘로 따져가지고 올 이십 일이니까 십사 일 남았습니다. 만 이 주 남았는데 남은 대선에서 이재명 독주기 막아야 된다. 절대 권력의 탄생을 저지해야 되겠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준석 후보의 지인으로부터 제가 취재된 내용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네, 생각보다 지지율이 안 오릅니다. 여러 고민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의 단일화는 강자로의 단일화여서 받을 수가 없지요. 강자로의 단일화. 지금 여론조사상 일단 높게 나오는 김문수로의 단일화이기 때문에 아직은 받을 수 없다. 다만 지지율이 안 오르면 특단의 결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특단의 결정이 뭐냐라고 물었더니 드롭하는 방식, 아, 후보 사퇴, 완주하는 방식, 그리고 궁극적 단일화하는 방식, 그 모든 방안을 놓고 고민 중인 것으로 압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궁극적 단일화라고 하는 건 제가 말씀드렸듯이 투표용지에서 이름이 이준석, 뭐 김문수 이렇게 다 용지 인쇄돼서 나오면 그때는 단일화 효과가 떨어지죠. 이십오 일 투표용지에 인쇄됩니다. 따라서 이십사 일까지입니다. 앞으로 사, 나흘 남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캠프 분위기 역시 한 주 전, 지난주죠. 지난주의 유세 때보다 어저께 유세, 이번 주 유세가 아무래도 좀 힘이 빠지고 유세 연설 시간, 이준석 후보 연설 시간도 많이 줄어들었다. 이제 이런 보고도 지금 올라오고 있는 것 같고요.
국민의힘 내에서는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이준석이 이재명 권력의 탄생을 막읍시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낸 후에 드롭을 해서 사실상 단일화 효과를 내는 그런 방안이 제일 좋은 거 아니겠느냐. 좀 더 나아가서는 야, 이준석 그리고 지금이야말로 국민의힘에 다시 들어오면 지금 윤석열 탄핵 이후로 보수의 주류가, 어, 국민의힘 주류가 지금 괴멸 위기에 있는데 당 먹을 수 있지 않겠어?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준석의 판단, 초읽기에 들어간 판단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